자, 영웅 vs 돈무한. 이거 뭔고 하니? 능력 좋은 유닛들이 센가, 아니면은 양 많은 유닛들이 센가, 그걸 알 수 있는 그런 유즈맵이고요. 지금 모두가 고인물이기 때문에 한치 앞을 예상할 수 없는 그런 혈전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저쪽 4명이고요. 우리는 3명. 밸런스는 나름 잘 맞는 것 같아요. 한번 해봅시다. 룰이 나름 있는데 일꾼 테러는 안 돼요. 그리고 핵미사일 안 되고 딱 그게 끝입니다. Lair 올리고 spawning pool 2개. 이게 보니까 드론을 많이 찍어야 돼. 드론이 필수다. 뮤탈로 테러하는 건 한 번만 하면 되고 나머지는 전부 다 lurker, 그 수비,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Overlord도 찍어야 돼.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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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tchery를, 그리고 여기 구석탱이 하나. <laughs> 나도 묘수를 두겠어. Queen's Nest를 구석에 짓는 것이지. 이것이 바로 묘수다. Queen's Nest 한 번에 여러 개 올릴게요. 그 다음에 또 드론, Hatchery, Spire, Lurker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고요. Lurker도 뽑아놔야 됩니다. 너희도 hatchery를 지으렴. Hatchery. Rally point도 미리미리 해놔야 돼. 안 그러면 너무 귀찮아져. 자, 이제 Overlord 타이밍. Overlord, Overlord. 그리고 부대 지정해서 rally point 하나씩 해줄게요. 자, 이렇게 3개. 됐어. 또 이렇게 3개. 얘네는 마우스로 찍어주고. Overlord 충분히 뽑긴 뽑았는데 여기 안쪽에도 Queen's Nest 준비해주고요. 뮤탈을 뽑아야 됩니다. 뮤탈. 뮤탈 다 lair. 다 lair. Lurker 아직 안 됐어? 뮤탈, 뮤탈, Hatchery, Lair. 할 거 많다. 뮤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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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rker, 뮤탈, Queen's Nest.
야, 아직 시간 있어. 가능해. 200. 200 딱 되겠다. 뮤탈. Lurker burrow. Lurker가 수비를 잘해줘야 돼. 자, lair 올라갔죠? 오케이. 와, 완전 수비체제인데? 극수비체제. 저기 테란은 노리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도 타이밍이다. 가자. 11시로. 전부 다 보내. Overlord 가지마. 오케이. 그 다음에 hive 언제 되냐? 아직 멀었어. 다 히드라. Lurker로 바꿔야 됩니다. 여기 Queen's Nest 좋고요. 여기 tech tree 건물들을 올려놔야겠어요. 혹시 모르니까. 11시 끝났어. 역시 첫 번째는 뮤탈이 좋다니까? 어우, 야, dark가 vulture 잡는다. 제라툴. Lurker. Lurker. 좋아. Hive 갈 수 있겠다. Queen's Nest 개많이 지었어. 이거 못 갈 수가 없다. 야야야야야. 야, lurker burrow. Lurker 수비. 수비형 lurker. Hive. Hive 빨리. 다 hive. 오케이. 좋은 hive다. Spawning pool. 그 다음에 깜짝이야. 우리 거. 또 뮤탈. 또 뮤탈. 오, marine 뛴다. Lurker burrow. 야, 이거 수비 잘해야 돼. 듬성듬성 심어놔. Marine 개쎄. Lurker. Hive 됐다. Ultra. Burrow. 어딨어 spawning pool. 어딨어 spire. 여기 있다. 오케이. 자, 이제 guardian 갈 수 있게 됐거든요. 뮤탈 또 찍어주고요. 확실히 hive가 좋긴 좋네. Hive 덕에 살았다. 나가 이 녀석. Spire 하나 더 지어야 돼. Spire. 막으시오. Vulture. 좋은 판단이야. 자, 11시. 11시부터 노려주고.
오케이, 됐어. Guardian 가자, Guardian. 자, 뮤탈 뮤탈 가자, Guardian. Let's go! Let's go Guardian! Devourer Devourer 꽃게랑 출동! 여기서 Hatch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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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tchery. 우리 Guardian 세냐? 세 보인다. 오, 좋아. Nice 리콜. 와, 근데 Reaver들이 털리는데? 야, 왼쪽 테러다, 왼쪽 테러. 내 hive 날리지마. 내 hive 날리지마. Guardian. Nice Guardian. 별로 nice하지 않은 Guardian인데? 왜 이렇게 약하냐? 이건 어쩔 수가 없다. 가필패가 가필패했기 때문에 요것은 Defiler를 가야 돼요. 디파가 답입니다. 울트라 울디파. Guardian 보내. Guardian 보내. Devourer 보내. Guardian 보내. 스캔. 왼쪽으로 돌아. 프로토스 쳐. Nice 리콜. 잘했어요. 좋아 좋아, 리콜 nice. 와, Defiler 다 연구해야 되네. Consume 연구. 가자 Guardian! 아르타니스. 공포의 아르타니스다. Wraith다, Wraith. 알았어 알았어. 막아줄게 막아줄게. 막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울트라 히드라 다 보내. 할 거 많구먼. 디파 하나, 여기도 디파 하나. 울트라 Guardian 지금 잘 가고 있구연. 부분분분분분분 부분분분분. Wraith와 잡아. Wraith와 녀석들. 형 Scourge 뽑는다. Spore 다 묻었어. 자, 울트라 한시로 달려. 와, Scourge 개많아. 거의 군단. 어택땅으로 잡자. 어택땅 들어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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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울트라. 디파 어디 갔냐, 디파. 울트라 왜 이렇게 많아? 네, 디파 1러. Consume, consume. 3부대. 가자, 11시로. 또 떴어, 울트라. 형님 나가신다. 그렇지, 그렇지. 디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 그렇지, 그렇지. 방구뿡 승. 아! Spire 날리러 왔다. 여기 하나 더 있지롱. 날려보시게. 이거 지상 유닛인 줄 알겠지? 아마 지상 유닛이라고 할 거야. 잡는 Scourge です. 우휴. 그렇지. 다 밀었어, 쏘대. 잘했어. Vulture! 야, 이겨갔다. 좋아. Scourge 달려. 가스가 없대. 너네 못 나오냐? 아니, 어떻게 들어갔대? 얘들아. <laughs> 얘들아, 너네 어떻게 들어갔니? 아니, 왜 나갈 수가 없는 거야? 오케이. 자, 돈무한 vs 영웅. 돈무한 3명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끝!